안녕하세요. 막내이모야입니다. 여러분, 떡볶이 좋아하세요? 저는 어린 시절 일주일에 한 번 이상은 꼭 떡볶이를 먹었을 정도로 그때도 지금도 떡볶이를 참 좋아한답니다. 요즘 유행하는 매운 떡볶이는 제가 맵찔이어서 즐겨 먹지 않지만 일반적인 떡볶이나 로제 떡볶이는 자주 먹곤 하는데요. 가래떡 떡볶이가 맛있는 우리 할매 떡볶이의 신메뉴 출시 소식에 호기심 발동, 매장 방문해서 먹어봤어요. 신메뉴 포스터가 큼직하게 붙어있네요. 신메뉴 중 마라로제떡볶이 먹어볼 건데 마라 입문자인 제가 잘 먹을 수 있을까 걱정이 앞서더군요. 여기 닭껍질 튀김 맛있거든요. 마라로제떡볶이 소스에 찍어 먹어볼 거예요. 마라로제 떡볶이의 떡은 밀떡이고 비엔나와 포두부 토핑이 기본으로 들어있어요. 냄새는 일단 매콤한 로제 소스 향이 올라옵니다. 먹음직스럽게 튀겨진 닭껍질 튀김은 양념 소스가 함께 나와요. 그냥 먹어도 맛있고 같이 나오는 소스는 치킨 양념 소스 맛과 비슷한데 소스에 찍어 먹어도 별미랍니다. 기본적으로 우리 할매 떡볶이 소스가 매콤한 편인데 거기에 크림이 들어가서인지 처음엔 그리 맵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한 입 두 입 먹다 보니 천천히 입 안이 얼얼해지기 시작하더군요. 밀떡도 나름 탱글 쫀득하니 맛있었지만 개인적으로 쌀떡파라 가래떡으로 마라로제 만들었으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었을 텐데 살짝 아쉬웠답니다. 빈속에 먹었더니 속까지 얼얼해지는 느낌이어서 돌아갈 때 흰 우유 한 잔 마셨더니 이내 괜찮아지더군요. 마라로제 떡볶이 다시 먹을 수 있겠어 싶다가도 계속 이 맛이 떠올려지는 건 왜일까요? 며칠 뒤에 대구 남산역점 방문해서 매니아층이 있다는 짜장 떡볶이를 먹어봅니다. 짜장 떡볶이는 순한 맛, 매운맛 중 선택할 수 있답니다.
한 입 사이즈에 바삭하게 튀겨져 나오고 찍어 먹으라고 돈가스 소스가 함께 나오네요. 토핑으로 추가한 중국 당면인데 탱글쫄깃한 식감이 매력적이었어요. 매콤하다는 단어의 어감처럼 매운 게 아니라 은은하게 살짝 매콤한 정도였어요. 다진 고기, 양파, 당근이 들어간 완자를 거친 빵가루를 입혀 바삭하게 튀긴 것 같은 비주얼. 짜장 소스에 찍어서도 먹어봤는데 짜장 소스보단 오리지널 떡볶이 소스에 찍어서 먹어야 훨씬 더 맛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함께 나온 돈가스 소스를 뿌려서 먹어봤는데요. 밥 반찬이나 술안주로도 괜찮겠다 싶더군요. 맛이 없는 건 아니지만 다음엔 치즈 롤가스를 주문해서 먹어야지 생각했네요. 짜장 떡볶이는 매운 거 못 먹는 분들이나 아이들을 위한 메뉴로 자극적이지 않더군요. 짜장 소스 특유의 진한 춘장 맛과 불향을 기대했는데 제 기대가 너무 컸나 봐요. 짜장라면에 들어가는 분말 스프로 만든 듯한 느낌의 맛이랄까요? 가래떡 떡볶이에 중국 당면 추가가 가능하다면 중국 당면 추가해서 먹어볼까 봐요. 신메뉴 출시 소식이 들리면 관심을 가지고 먹어보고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우리 할매 떡볶이에서는 여전히 가래떡 떡볶이가 최애고 원픽입니다. 마라 좋아하세요? 그럼 로제 마라 떡볶이 한번 드셔보세요.